여러분 안녕하세요. 바이블 생생정보의 권혁관입니다. 오늘은 12번째 시간입니다. 우리 잠언서를 계속 한 달 동안 읽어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12번째 읽어보는 시간입니다. 오늘 12장에서 살펴봅니다. 지난번 시간에는 두 절만 봤는데요. 오늘은 한 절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12장 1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오헤브 무사르 오헤브 다아트 왜 소네 토하핫 마아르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오헤브 무사르 하면은요, 오헤브라고 하는 것은 아하브죠. 그래서 사랑하는 중 또는 사랑하는 사람, 여기서는 사랑하는 사람으로 번역을 해야 되겠네요. 무사르는 훈계였습니다. 훈계를 사랑하는 사람은 오헤브 다아트, 다앗은 지식이잖아요. 지식을 사랑하느니라 또는 사랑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요, 왜 소네, 소네는 싸네가 원형입니다. 이게 또 분사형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지금 소네는 오헤브라고 하는 것과 서로 지금 짝을 이루는 게 되는 것이죠. 근데 이제 네, 지금 그 반의적 평행법으로 쓰였어요. 그러니까 오헤브는 사랑하는 사람, 소네는 미워하는 사람. 아까 무사르하고 뒤에 나온 토하시라고 하는 것은 서로 의미적으로 같은 얘기입니다. 그래서 훈계를 사랑하는 사람. 토하스는 무슨 뜻이냐면은 비난이에요. 징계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영어로는 reproach. 그러니까 비난을 싫어하는 사람은 마아르다, 바보다. 바아르는 스튜피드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오헤브 무사르, 오헤브 다아트, 베소네 토하트 마아르. 자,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것, 훈계를 들을 때 좋아할 사람은 사실 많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 훈계를 통해서 나 자신을 더욱더 발견하고 더 성숙되기를 원하는 그 사람은 바로 지식을 사랑하는 사람이다. 지금 그렇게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비난 같은 것들을 자기 자신을 훈계해주는 것들을 싫어하는 사람은 바보다라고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식과 지혜는 뭐 거의 같은 뜻이에요. 큰 차이가 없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다른 사람이 나에 대해서 이야기해주는 말을 귀담아 듣고 자기 자신을 고치려고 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지혜롭지 못한 사람은 아무리 그 사람에 대해서 좋은 권면을 해준다 할지라도 그 권면을 받아들이지 않고 마음을 닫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짐승과 다른 거, 유일한 것이 있다라고 하면은 사람은 늘 자기보다 더 나은 나를 위해서 성품을 다듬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되겠죠. 그래서 오늘 이 12장 1절을 보게 되는데 오헤브 무사라 오헤브 다아트 ושונא תוכחת בער, 이 문장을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보시고 이 문장이 여러분의 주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말씀으로 받아들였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히브리어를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을까? 이런 질문을 제가 많은 분들한테 질문을 받습니다. 그리고 히브리어 원문에서 성경을 읽는 것을 도저히 너무나 어려운 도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특별히 부탁을 드리는 것들, 조언이 있다라고 하면은요, 두 가지를 제가 팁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이미 신학교에서 히브리어를 배우신 우리 목사님들, 또 지금 배우고 있는 분들에게 권면해 드리는 거, 물론 신학교 공부를 하지 않으셨다 할지라도 누구든지 조금만 노력하면은 히브리어 원문에서 직접 바로 읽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일단 신학을 공부하신 분들에게 권면해 드리는 것은요, 일단 자기가 좋아하는 구절부터 여러분 히브리어 원문에서 읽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상당히 빠르게 됩니다. 이미 문법을 배우셨기 때문에 다 물론 기억이 나진 않겠지만 히브리어 문법책을 다시 한번 열어보시고 살펴보시게 되면은 금방 쫓아오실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요, 첫 번째 자기가 좋아하는 구절부터 짧지만 살펴보라. 오늘처럼 12장 1절만 봐도 되겠습니다. 그리고요, 두 번째는 소리내서 크게 읽으시기 바랍니다. 언어는 결국에는 소리 언어예요. 읽게 됐을 때, 자연적으로 문장을 이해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요, 오헤브 무싸르. 이렇게 되면은 무사르를 사랑하는 사람. 그죠? 오헤브 다아트. 그 뭐 암기하기도 쉽겠네요. 오헤브 무싸르, 오헤브 다아트. 무사르를 사랑하는 사람은 다앗을 사랑하는 것이니라 라는 뜻이죠. 다앗은 지식, 날리지고, 그 다음에 무사르는 훈계였어요. 훈계 또는 뭐 가르침, 뭐 여러 가지 경우로도 이제 번역이 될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왜 손에 싫어하는 사람은, 그 다음에 뭐였나요? 토하하트, 토하하트는 비난이에요. reproach, 토하하트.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바아르, 바아르는 미련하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요, ושונא תוכחת בער. 그렇게 되면요, 여러 번 읽다 보면은요, 자연적으로 문장이 기억이 됩니다. 그리고요, 외워질 수도 있겠고요. 그리고 그 문장이 외워지게 되면 자연적으로 외워졌다라고 하는 것은 문장을 이미 이해했다라고 하는 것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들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원문에서 읽으시고 그 말씀이 여러분들 가운데 항상 간직하면서 그 말씀대로 실천하시면서 여러분 사시는 그런 지혜를 얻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